자, 다시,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제대로.
하나, 둘, 셋, 넷. 아, 진짜.
아니, 무슨 메이킹 필름이 아니고 이거.
홍찬이 형.
자, 다시 한번.
하나, 둘, 셋, 넷.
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빰빰빰 빠라바라밤 빰 빰 빠바 빠바. 하나 둘 셋, 둘 둘 셋, 하나 둘 셋.
아니, 셋 다 같은 부분에서 왜 방향이 틀린데? 오빠, 이쪽부터 먼저.
엄마 이쪽부터.
이쪽부터 아니가? 이쪽부터.
오른쪽부터 가는 거 아니야?
자, 준비 준비 시작. 하나 둘 셋, 둘 둘 셋, 하나 둘 셋.
매직 매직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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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여기다 보라.
어디? 어.
뒷걸음 치신다.
여기 뽑아?